오늘 이 귀한 시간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에 마음을 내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오늘 이 시간 불교의 아주 특별한 주문이자 가르침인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리고 옴마니반메훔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볼까 합니다. 절에 가면 늘 듣는 소리요. 염주를 돌리며 나지막이 읊조리는 그 소리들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없으십니까? 도대체 이 소리들은 무슨 뜻일까? 왜 우리는 이 소리들을 부르고 외우는 걸까? 그저 종교적인 구호일 뿐일까? 아니면 우리 삶에 어떤 큰 의미라도 담겨 있는 걸까? 오늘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 소중한 가르침들이 어떻게 꽃 피울 수 있는지 찾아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나무아미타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이라고 하면 아미타불 부처님께 의지하고 공경한다는 뜻으로 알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나무는 귀의한다, 의지한다, 돌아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아미타불은 무한한 빛과 무한한 수명을 상징하는 부처님이십니다. 서방 극락정토에 계시며 중생들을 고통으로부터 구원하여 극락세계로 이끄시는 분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 아미타불이 저 멀리 극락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숨쉬는 이 세상 도처에 우리 각자의 마음속 깊이 존재하고 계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결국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나무아미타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미타불은 우리 내면의 불성, 즉 우리 안에 이미 존재하는 무한한 지혜와 광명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외부의 구원자나 초월적인 힘에 의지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그 지혜의 빛을 스스로 발견하고 그 빛에 의지하여 스스로 일어서는 것입니다. 어두운 동굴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누군가가 던져주는 빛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 안에 있는 작은 손전등을 찾아 켜서 스스로 길을 밝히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의 지혜라는 등불을 밝히는 것이 나무아미타불의 가르침과 통하는 것입니다. 이는 외부에서 찾아야 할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갖춰져 있는 본래의 빛을 발견하는 과정인 것이죠. 젊은 시절을 한번 깊이 떠올려 보십시오. 격동의 시대를 살아오시면서 자식들 키우고 가정을 꾸려나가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난, 그리고 역경을 겪으셨습니까? 그때마다 누구에게 의지하셨습니까? 물론 가족이나 친지, 이웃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위로를 받기도 했겠지만 결국 마지막 결정을 내리고 그 어려움을 이겨낸 것은 우리 스스로의 강인한 의지와 현명한 지혜, 그리고 굳건한 마음 아니었습니까? 그래, 이 위기도 나 스스로의 힘으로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어 하는 불굴의 마음. 바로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잠재된 아미타불의 무한한 지혜가 발현된 모습입니다. 우리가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하는 것은 아미타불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를 넘어 내 안에 이미 무한한 지혜와 광명이 존재하니 그 내면의 빛과 힘에 의지하여 모든 번뇌와 고통을 극복하고 밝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겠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하고 고백하는 숭고한 행위와 같습니다. 오래된 우물이 오랜 세월 동안 사용되지 않아 더러운 흙탕물로 가득 찼을 때 끊임없이 맑은 물을 퍼내고 또 퍼내어 마침내 바닥에서 깨끗하고 시원한 물이 솟아나게 하는 것처럼 나무아미타불 염불은 우리 마음속 번뇌와 어리석음이라는 흙탕물을 걷어내고 지혜의 맑은 샘물을 길어올리는 매우 강력하고 심오한 수행인 것입니다. 이 염불을 통해 우리는 본래의 깨끗하고 지혜로운 마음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한불자님은 평생을 남편과 자식 뒷바라지에 모든 것을 바치시다가 뒤늦게 당신의 삶을 돌아보니 허무함과 서운함, 그리고 깊은 상실감이 한꺼번에 밀려왔다고 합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마음이 답답해 오시던 중에 법당에 오셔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시작하셨답니다. 처음에는 그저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셨다고 해요. 답답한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 그저 소리 없는 흐느낌으로 염불을 이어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꾸준히 염불을 이어가시면서 어느 날 문득 아, 내 삶이 비록 내 마음대로 된 것은 아니었지만 이 모든 고난과 역경이 나를 단련시키고 성장시킨 소중한 과정이었구나. 그리고 나도 모르는 새 내 안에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헤아릴 수 없는 힘과 지혜가 있었구나 하는 깊은 깨달음을 얻으셨다는 겁니다. 그 이후로는 얼굴에 그늘 대신 환한 미소가 피어나셨고 이제는 오히려 젊은 불자들에게 삶의 지혜와 용기를 나눠주는 든든한 어른이 되셨습니다. 이처럼 나무아미타불은 우리에게 이미 당신 안에 무한한 지혜의 빛과 무궁무진한 생명의 힘이 존재하니 그 빛을 믿고 따르며 스스로의 삶을 밝혀나가라고 끊임없이 속삭이는 자비로운 가르침입니다.
이는 우리 자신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합니다. 자, 다음으로 관세음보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관세음보살님 하면 많은 분들이 천수천안, 즉 천 개의 손과 천 개의 눈으로 세상의 모든 중생들의 고통을 살피시고 구제하시는 자비로운 모습, 혹은 백의관음상처럼 순백의 평화로운 모습을 떠올리실 겁니다. 관세음이라는 이름 자체가 세상의 모든 소리를 관찰하여 듣는다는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생의 고통스러운 탄식과 간절한 기도를 놓치지 않고 듣고 그에 반응하여 자비를 베푸시는 보살님이죠. 이 얼마나 자비롭고 감동적인 이름입니까? 관세음보살은 타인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고 이해하며 그들에게 적극적으로 손 내밀어 도움을 주려는 우리의 순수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상징합니다. 이는 곧 이타적인 사랑의 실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또 가장 인간다운 가치 중 하나가 바로 정 아니겠습니까? 옆집의 숟가락 개수까지 훤히 알 정도로 돈독한 유대감을 자랑했던 옛날 공동체 사회에서는 더욱 그랬지요. 누가 아프면 찾아가서 따뜻한 죽 한 그릇 끓여주고, 누가 어려우면 마치 내 일인 양 발 벗고 나서서 함께 해결해 주려던 그 지극한 마음. 그것이 바로 관세음보살의 대자대비한 자비심이 우리 일상 속에서 구체적으로 발현되는 모습입니다. 요즘 세상은 각박하고 개인주의적이라고들 하지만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이웃을 돕고 소외된 이들을 위해 봉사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분들이 바로 현대판 살아있는 관세음보살이 아닐까요? 이분들의 존재 자체가 우리 사회의 희망이자 빛이 됩니다. 관세음보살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듣고 즉시 도움을 주는 존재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라는 것을 한번 깊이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무언가를 달라고 조르거나 나의 욕심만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아픔과 슬픔에 진정으로 귀 기울이고 그 아픔을 내 아픔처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 자체가 기도의 시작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먼저 자비로운 마음을 내고 실천하면 나 역시 그 자비의 힘으로 내가 처한 어려움에서 벗어나거나 그 어려움을 이겨낼 지혜와 용기를 얻을 수 있다는 깊은 가르침이 바로 관세음보살의 가르침에 담겨 있는 것이죠. 잔잔한 호수에 작은 돌멩이를 던지면 동심원의 파문이 멀리 멀리 퍼져나가듯이 나의 작은 자비심과 따뜻한 마음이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려 결국 그 선한 에너지가 돌고 돌아 언젠가 나에게도 큰 복덕으로 돌아오는 이치와 같습니다. 자비는 씨앗과 같아서 심으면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불자님 중에 한 분은 자식이 속을 썩여서 밤낮으로 잠 못 이루고 눈물 흘리며 절에 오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매일같이 관세음보살을 부르며 자식의 변화와 행복을 간절히 빌었죠. 그런데 어느 날 스님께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식의 허물만을 탓하고 변화만을 바라지 마시고 그 아이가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 그 아이의 마음은 지금 어떠할까 한번 깊이 헤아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아이의 아픔을 보살님의 아픔처럼 여기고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기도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렵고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스님의 말을 믿고 자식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자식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더 건네고 진심으로 아이의 마음을 헤아려 주려 노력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놀랍게도 그렇게 자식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자비심을 내기 시작하자 점차 자식과의 단절되었던 관계가 회복되고 아이도 닫았던 마음의 문을 서서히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관세음보살은 우리에게 타인의 고통에 깊이 귀 기울이고 그들에게 조건 없는 사랑과 자비를 베풀라고 끊임없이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타인을 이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진정으로 나 자신을 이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가르침인 것이죠. 이 자비의 실천은 우리 삶에 풍요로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가르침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공덕을 이룹니다. 마지막으로 옴마니반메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진언은 아마 많은 분들께 가장 신비롭고 난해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옴, 연꽃 속의 보석이여라는 뜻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인도 고유의 언어인 산스크리트어로 된 진언이라 더욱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진언 여섯 글자 속에는 불교의 가장 깊고 광대한 깨달음의 진리가 압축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 진언은 관세음보살의 본심미 묘육자대명왕진언이라고도 불리며 관세음보살의 자비와 지혜를 상징합니다. 옴은 우주 만물의 시작이자 끝, 모든 존재의 근원적인 소리, 즉 깨달음의 근원을 상징합니다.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듯이 우리의 산란한 마음을 우주의 근원적인 에너지와 조화롭게 연결시키는 신성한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니는 보석을 의미하며 이는 모든 탐욕과 어리석음을 물리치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더 나아가 이 보석은 중생의 모든 소원을 성취시키는 여의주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반메는 연꽃을 의미하는데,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나지만 결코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청정함을 유지하는 꽃으로 자비와 순수성, 그리고 번뇌 속에서도 깨달음을 이룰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훔은 이 모든 것, 즉 지혜와 자비가 우리 자신 안에서 완전하게 실현되고 우주의 무한한 에너지가 나와 하나로 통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옴마니반메훔은 온 우주에 충만한 지혜와 자비의 기운이 나의 존재 속에서 완전하게 구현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는 가장 강력하고 심오한 진언인 것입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부처와 다름없는 존재임을 깨닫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어릴 적에 밤하늘을 보면서 저 넓고 넓은 우주 끝은 어디일까? 나는 저 광활한 우주 속에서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하고 궁금해하셨던 기억 없으십니까? 저 넓은 우주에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가 하고 생각하면 때로는 허무하기도 하고 때로는 헤아릴 수 없는 신비로움에 압도되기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옴마니반메훔 진언은 바로 그 거대한 우주와 나라는 존재가 결코 분리된 개체가 아니라 결국 유기적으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우리 안에 우주의 모든 지혜와 자비, 그리고 무한한 잠재력이 고스란히 잠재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진언을 진심으로 염송하며 그 잠재력을 깨우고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작은 씨앗 속에 거대한 나무의 무궁무진한 생명력과 잠재력이 모두 담겨 있듯이 우리의 작은 마음 속에 우주의 무한한 에너지와 본성이 숨어 있다는 깊은 진리입니다. 이 진언은 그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이 옴마니반메훔 진언은 우리 마음의 파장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의식을 확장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언을 반복해서 외우고 집중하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고요해지며 흩어졌던 정신이 한 곳으로 모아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외부의 소리에 집중하면서 복잡하고 번잡했던 생각들이 잠시 멈추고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 있는 평화롭고 고요한 본성, 즉 불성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와 번뇌가 많은 현대에서 명상이나 요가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유행하는 것도 바로 이런 내면의 평화와 연결되고자 하는 인간 본연의 갈망 때문입니다. 옴마니반메훔은 불교식 명상이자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고 깨달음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하고 숭고한 도구인 셈이지요. 이 진언을 통해 우리는 내면의 고요함을 찾고 진정한 자신과 만날 수 있습니다. 절에 찾아오셨던 젊은 불자님 중에 과도한 직장 스트레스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불면증과 불안감, 그리고 우울증에 시달리던 분이 계셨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좀처럼 나아지지 않아 극심한 괴로움 속에서 방황하고 계셨지요. 스님께서 이 옴마니반메훔 진언을 소개해드리고 매일 꾸준히 염송해 보시라고 간곡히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으셨지만 진언 염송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출퇴근길 복잡한 지하철 안에서, 잠자리에 들기 전 고요한 침실에서, 때로는 식사 후에라도 조용히 진언을 읊조리셨죠. 몇 달 후 그분이 다시 찾아와서 이렇게 환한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스님, 정말 신기하게도 밤에 깊은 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를 내거나 불안해했는데 이제는 마음의 평화를 찾은 것 같아요. 제 안에 이런 엄청난 힘과 평화가 숨겨져 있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분은 옴마니반메훔을 통해 스스로 내면의 평화를 찾아내고 삶의 활력을 되찾은 것입니다. 이처럼 옴마니반메훔은 우리 안에 잠재된 무한한 지혜와 자비의 에너지를 깨우고 우주의 근원적인 평화와 사랑에 연결되도록 돕는 가장 위대한 가르침이자 수행법입니다. 이 진언을 통해 우리는 본래의 청정한 마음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옴마니반메훔이 결코 우리 삶과 동떨어진 멀리 있거나 어려운 종교적인 가르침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소중한 가르침들은 결국 우리 마음 안에서 활짝 꽃 피우는 무한한 지혜와 대자대비한 자비, 그리고 깊은 깨달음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소중하고 의미 깊은 가르침들을 어떻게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제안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매일 아침 짧게라도 나의 염불 시간을 가져보세요. 새벽의 공기는 낮의 그것과는 달라 무척이나 고요하고 청정합니다. 꼭 절의 법당에 가야만 수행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잠에서 깨어나는 그 침대 위 혹은 이불 속이 바로 가장 거룩한 수행처가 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 세상의 소음이 아직 잦아들어 있는 그 고요한 찰나에 몸을 편안히 하십시오. 혹은 창가에 앉아 향긋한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것을 바라보며 조용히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그 상태로 나무아미타불이나 관세음보살을 나지막이 읊조려 보십시오. 열 번도 좋고 스무 번도 좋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그 순간 내 마음이 부처님과 연결되고 있다는 그 느낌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처음에는 잡념이 안개처럼 피어오를 것입니다.
오늘 가서 무슨 일을 해야지, 어제 그 사람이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겠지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잡념이 일어나는 것은 구름이 지나가는 것과 같으니 그저 다시 부처님의 이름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이 짧지만 강력한 아침 염불은 여러분의 하루를 지혜와 자비의 기운으로 가득 채우는 소중한 비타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몸을 위해 매일 영양가 있는 식사를 챙기듯 마음의 건강을 위해 이 염불이라는 보약을 거르지 마십시오. 꾸준함이 쌓이면 어느덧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마음의 근육이 생겨나 어떤 풍파에도 평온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일상생활 속에서 관세음보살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실천해 보세요. 불교의 가르침은 경전 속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길 위에서 비로소 완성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관세음보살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꺼내어 써보십시오. 관세음보살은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닙니다. 타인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느끼고 손을 내미는 여러분의 그 마음이 바로 관세음보살의 화현입니다. 만원 버스나 지하철에서 무거운 짐을 든 어르신이나 지친 임산부에게 여기 앉으세요라고 건네는 따뜻한 배려 한마디, 주변에 소외된 이웃이나 마음의 상처를 입은 친구의 이야기를 판단 없이 그저 묵묵히 들어주는 인내심, 이 모든 것이 현대판 관세음보살의 실천입니다. 또한 우리 사회를 지탱해 주시는 택배기사님이나 환경미화원분들을 마주칠 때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진심 어린 인사 한마디를 건네보십시오. 여러분이 무심히 던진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다시 살아갈 힘이 되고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햇살이 됩니다. 내가 먼저 낸 작은 자비심은 호수에 던진 돌멩이처럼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며 세상 끝까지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그 선한 에너지는 우주의 법칙에 따라 돌고 돌아 여러분이 가장 힘들고 지친 순간에 뜻밖의 복덕과 행복으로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좋은 씨앗을 심은 이에게 향기로운 꽃과 달콤한 열매가 약속되듯 여러분의 자비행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셋째, 잠자리에 들기 전 옴마니반메훔 진언을 외우며 하루를 고요히 정리해보세요. 치열했던 하루를 마치고 다시 나만의 시간으로 돌아온 밤, 잠자리에 들기 전은 하루 동안 쌓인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편안하게 누워 사지를 이완하고 오늘 하루 나에게 찾아왔던 감정들을 차분히 되짚어 보십시오. 즐거웠던 일에는 감사합니다라고 속삭이고 혹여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거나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실수를 했다면 미안합니다. 다음엔 그러지 않겠습니다라고 겸허하게 반성하십시오. 그리고는 우주의 본질을 담은 거룩한 주문, 옴마니반메훔을 외워보십시오. 열 번이든 서른 번이든 그 신성하고 평화로운 음률이 내 몸 구석구석을 채운다고 상상하며 나지막이 읊조리는 겁니다. 진언의 파동에 집중하다 보면 번뇌로 들끓던 마음이 호수처럼 고요해지고 복잡하게 엉켜있던 생각의 실타래가 자연스럽게 풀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이 그저 외로운 개인이 아니라 저 광활하고 신비로운 우주와 연결된 고귀하고 소중한 존재임을 다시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깊은 잠을 자기 위한 방편을 넘어 내면의 참된 평화를 회복하고 내일을 살아갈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하는 가장 깊은 차원의 명상입니다. 옴마니반메훔 진언은 거친 세상을 살아오느라 고단했던 여러분의 영혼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장가가 될 것입니다. 불자님들, 불교의 가르침은 결코 어렵고 멀리 떨어져 있는 경전 속에만 잠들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작은 순간순간마다 우리 마음의 움직임 하나하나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옴마니반메훔이라는 이 소중하고 위대한 가르침들을 여러분의 삶 속에 녹여냄으로써 여러분 모두의 삶이 더욱 지혜롭고 자비로우며 평화로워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발원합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불자님들의 신심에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디 더 많은 불자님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과 자비로운 법문을 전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는 큰 공덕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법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존재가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모두 성불하십시오.